애드립! 정정기간이 끝나고 진짜 개강을 한 이번 주였죠. 그동안 안고 있던 고민거리에 학업이라는 짐이 더 얹어지게 됐네요. 무엇이 옳은지 내가 가고 있는 길이 바른 건지 혼란스러운 채 갈팡질팡하고 있는 학우 여러분들, 그림자를 무서워 말라. 그것은 가까운 곳에 빛이 있다는 뜻이다. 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일단 한 발자국씩 걷다 보면 그게 자신이 판단할 때 맞다면 언젠가 정답을 마주할 순간이 올 겁니다. 지금 이 시간은 학생 때는 등교 시간이고 어른이 되었을 때는 출근 시간이죠. 이 시간에 무엇을 할지 선택을 할 수 있는 대학생으로서 이 방송을 듣고 계시다면 학교에 있는 걸 고르신 거겠네요. 수강 신청을 잘 못해서 어쩔 수 없어서든 공부 때문에 학교로 온 것이든 제 목소리를 듣고 계신 여러분들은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저는 지난 학기 1교시 수업을 제대로 들으러 온 게 몇 번인지 가물가물하거든요. <laughs> 몇 년 전만 해도 이 시간이 1교시인 게 너무 당연했었는데 지금은 일어나는 것마저 너무 힘이 들죠. 그래서 제가 아직 뇌가 깨지 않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학우분들의 기상 나팔, 에너지 드링크, 초코바가 되어드리겠습니다. 오늘 저녁에 찾아올 불금까지 무사히 지낼 수 있도록 말이죠. 그럼 가볍게 몸을 흔들면서 시작할까요? 위켄트의 Can't Feel My Face 듣고 올게요. 정정기간 때 보니까 이제는 수업을 취소하고 다시 신청하면 결석이 지워지는 방법이 막혔다고 하더군요. 재작년부터 학점 지우기도 안 되던데 점점 대학이 우리를 강하게 키우려는 것 같아요. 한두 번 실수는 눈 감아주는 게 미덕인데 말이죠.
이제는 1학년부터 학점에 시달려야 하는 건가요? 캠퍼스를 거닐며 청춘이 무엇인가 고된 수험 생활의 보상을 누려야 할 1학년이 말이에요. 학점은 군대를 갔다 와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챙겨도 늦지 않을 텐데 지난 학기 성적표를 볼 때마다 목이 메이지만 성적표 따위 코프는 종이로나 쓰고 방송 이어가도록 할게요. 방금 전까지 정신 나간 한 대학생의 소리를 듣고 많이 놀라셨다면 마음속 깊이 사죄드립니다. 제 목소리를 타고 나가는 방송이긴 하지만 절대 제 생각이 담긴 건 아니거든요. 저는 저희 학교를 완전 사랑하고 하루라도 책을 안 읽으면 입안에 가시가 돋는 학생입니다. 아, 지금 PD분도 자기 생각은 아니라고 하시네요. 익명의 한 학우분의 익명을 빌어 할 수 있던 푸념이라고 하는군요. 학우 여러분들도 저처럼 학구열에 불타고 계시겠죠? 요즘 날씨가 선선해지고 있습니다. 반팔에 반바지를 입고 오면 추워서 덜덜 떨리기도 하더라고요. 가을이 다가오고 하늘이 맑아지다 보니 한여름보다 내리쬐는 햇볕은 더 강렬해지긴 해도 춥긴 춥죠. 그래서 그런지 다들 옷차림이 점점 길어지고 있죠. 아직 연한 색의 옷을 입고 계시지만요. 전 항상 과도기를 제일 조심해야 한다고 생각해요. 날씨가 추워지는 요즘 학우 여러분들은 혹시라도 감기에 걸리지 마시고 건강관리 잘하시길 바랍니다. 개강총회다 뭐다 하면서 학기 초에 바쁘실 텐데 아프시기라도 하면 정말 힘들잖아요. 그리고 이제 곧 다른 학교 축제도 하나 둘 할 텐데 아파서 놀지 못한다면 그것만큼 억울한 게 없죠. 조금 덥다고 느끼시더라도 해가 지면 조금 추워지니까 밑옷 하나 정도 챙겨보는 게 어떨까요?
Skip the first, go to the next, and then collect the prize.
No, don't tell me you don't know how I feel. I'm stuck out here with a heart like a broken wheel.
1년 중 가장 활동하기 좋은 계절 중 하나인 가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설레는 마음이 가득했던 봄과 달리 가을은 생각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. 낙엽만 봐도 눈물을 흘리는 계절이라고까지 하니까 말이죠. 요즘은 정말 날씨든 생활이든 적응이 잘 되지 않아 싱숭생숭 하실 텐데요. 살짝 붕 떠있는 기분이 드실지라도 방학 동안 열심히 살찌운 몸은 학우 여러분들을 날아가지 못하게 할 테니까요. 지금부터 학우 여러분들에게 다가올 게 무엇이든 선선한 바람 맞으면서 느긋하게 기다리며 그 기다림마저 즐기시길 바랍니다. 우선은 잠시 뒤 저녁에 있는 불타는 금요일을 기다려보죠. 그리고 그 뒤로 바로 있는 즐거운 주말도 말이에요. 그럼 다 함께 파이어! 지금까지 제작 민동호, 기술 정원석, 진행의 김정우였습니다.